시편 50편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사, 해돋는 데서부터 지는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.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발하셨도다. 우리 하나님이 이마사 참잠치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불이 삼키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. 하나님이 그 백성을 판단하시려고 윗하늘과 아래땅에 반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를 내 앞에 모으라. 곧 제사로 나와 언약한 잔이라 아시도다. 하늘이 그 공의를 선포하리니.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시미로다. 멜라내 백성아 들을지어다. 내가 말하리라. 이스라엘아, 내가 네게 증거하리라. 나는 하나님 곧 내 하나님이로다. 내가 너의 재물을 인하여는 너를 책망치 아니하리니 내 본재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수염소를 취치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천산의 생축이 다내 것이며 산의 새들도 나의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. 내가 가령 주려도 내게 이르지 않을 것은 세계와 거기 충만한 것이 내 것이미로다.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활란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어찌 내 윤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내 입에 두느냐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내 뒤로 던지며 고적을 본적 연합하고 가늠하는 자와 동료가 되며 내 입을 악에게 주고 내 혀로 괴사를 지으며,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, 내 어미의 아들을 비박하는도다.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, 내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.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, 내 죄를 내 목전에 차례로 베풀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찌질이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. 오늘의 묵상 주제 나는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았는가?